자, 라이트쎈 백십칠 쪽 보겠습니다. 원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가 브이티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위치 구하랍니다. 위치. 우리 위치는 어떻게 구하죠? 위치? 처음 시작점에다가 더하기 속도 적분이죠. 이해되죠? 이렇게 가면 되겠죠? 자, 한번 해봅시다. 시각 T에서의 위치가 어디서 출발해? 원점에서 출발하니까 처음에 위치는 영에 있다. 그치? 그래서 영에다가 시각 T에서니까 속도를 적분한 거야. 그쵸? 앞에 영은 그냥 무시하면 되고 적분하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 t의 세제곱에 플러스 t제곱에 t에서 영까지니까 그냥 그대로 마이너스 삼분의 일 t 세제곱 플러스 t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얘가 나에 들어간다. 그러면 t가 일에서 삼까지의 위치 변화량을 하래요. 자, 위치 변화량은 말 그대로 속도 적분이겠죠. 그럼 일에서 삼까지 속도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이티에 이거 구하라는 거. 그러면 우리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t의 세제곱 플러스 t의 제곱에 삼에서 일까지겠고, 위로 갈게요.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이십칠 빼기 일이 되고 얘는 구 빼기 일이 되고 마이너스 삼분의 이십육이 되겠고 얘는 팔이니까 팔은 삼분의 이십사. 그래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아, 위치 변화량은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겠구나. 자, 움직인 거리. 움직인 거리는 뭐야? 속, 쉽게 말하면 속도 넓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속도 넓이. 그쵸? 자, 속도 넓이를 구하려면 우리는 속도 그래프를 좀 대충은 봐야 돼. 왜? 절편은 위-, 어떻게 그 부호가 언제 바뀌는지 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영에서 이야, 그치? 그럼 위로 볼록이니까 이렇게 생겼고 여기가 영에서 이야. 근데 어디서 어디까지? 일부터 삼까지. 요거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니까 그래프 끊어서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일부터 이까지는 위쪽에 있으니까 그대로 t제곱 플러스 이티의 디티가 되겠고 더하기 아래쪽에 있으니까 어떻게 봐야 돼? 부호 반대로 봐야 되겠죠. 반대로 보니까 t제곱 마이너스 이티의 디티 이렇게 보면 되겠죠. 속도 넓이. 자, 그러면 계산만 하면 되겠네. 마이너스 삼분의 일 t 세제곱 플러스 t제곱에 이에서 일까지 되겠고 여기는 삼분의 일 t의 세제곱 마이너스 t의 제곱에 삼에서 이까지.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팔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 얘는 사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 삼분의 일에 이십칠 마이너스 팔 되겠고 얘는 구 빼기 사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칠이 되겠고 삼이 되겠고 삼분의 십구가 되겠고 오니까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 계산하면은 삼분의 십이니까 사가 되겠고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결론은 이가 된다. 아, 속도 넓이는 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칠백구십일 번 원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가 이거였습니다. 점 P의 위치. 자, 위치 어떻게 구하자? 위치는 처음 위치, 원점에서 출발했으니까 영 더하기 어디 영부터 사 초일 때니까 t의 제곱 마이너스 삼 티의 dt 이렇게 구하라는 거겠죠? 그러면 삼분의 일 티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티의 제곱에 사에서 영까지 되겠고, 그러면 삼분의 일에 어, 얘는 그냥 육십 바로 할까요? 육, 영이니까 육십사가 되겠고, 얘는 이분의 삼 곱하기 십육이니까 팔이다, 그치? 그러면 삼분의 육십사가 되겠고, 이십사니까 이십사에다가 삼을 곱하니까 사, 삼, 십이, 칠십이네. 그러면 마-, 삼분의 마이너스 칠십이가 되겠고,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 되겠죠. 자, 위치니까 음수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일에서 사까지의 위치 변화량. 자, 위치 변화량 뭐 하자? 우리 뭐 하자? 적분하면 되겠죠. 위치 변화량은 말 그대로 그냥 적분. 계산하면 삼분의 일 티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티 제곱에 사에서 일까지 되겠고, 삼분의 일에 사의 세제곱 육십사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 사, 사, 십육 빼기 일이 되겠고, 어, 얘는 육십삼이니까 계산하면 이십일이 되겠고, 얘는 십오니까 계산하면 이분의 사십오가 되겠죠. 그럼 얘는 이분의 사십이 마이너스 이분의 사십오니까 계산하면 위치 변화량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위치 변화량이다. 그쵸? 자, 마지막 움직임 거리. 움직임 거리는 속도 넓이라 그랬죠. 속도 넓이는 그래프를 그려야 돼. 그래프 그리려니까 우리는 이거의 절편을 먼저 좀 찾아서 확인을 해야 된다. 그러면 영하고 삼이니까, 자, 그래프 그려보면 이렇게 생겼고 여기가 영이고 삼인데 우리는 일부터 어디까지? 사까지 요거 구하라 그랬으니까, 아, 우리는 따로따로 봐야겠네. 자, 일부터 삼까지는 아래쪽에 있어, 그치? 아래쪽에 있으니까 넓이 구할 때는 부호 반대로 보면 되겠고, 그 다음에 삼에서 사까지는 위쪽에 있으니까 부호 그대로 보면 되겠죠. t제곱 마이너스 삼티의 dt가 되자. 음. 마이너스 삼분의 일 티 세제곱, 그 다음에 이분의 삼 티 제곱에 삼에서 일이 되겠고, 얘는 삼분의 일 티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티 제곱에 사에서 삼까지 되겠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이십칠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 이분의 삼에 구 빼기 일이 되겠고, 삼분의 일에 육십사 마이너스 이십칠이 되겠고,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 십육 마이너스 구가 되겠죠. 자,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십육이 되겠고, 얘는 팔이니까 약분하면 사, 삼, 십이가 되겠죠.
어, 육십사에서 이십칠을 빼니까 칠이 되겠고 오니까 삼십칠? 그럼 얘는 플러스 삼분의 삼십칠이 되겠고, 그쵸? 네. 얘는 어, 칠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일 이렇게 되겠네. 와, 숫자들 좀 그렇다. 자, 그래서 계산을 좀 해보면 얘네 먼저 계산합시다. 그러면 삼분의 이십칠에서 이십육 빼면 십일이 되겠고, 얘네 통분해볼게. 얘는 이분의 이십사 빼니까 이분의 삼이 되겠죠. 그럼 통분하면 육분의 이십이 더하기 삼, 삼은 구니까 육분의 삼십일이다. 그래서 아, 움직인 거리는 육분의 삼십일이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좌표가 일인 점을 출발하여서, 자, 일에서 출발했습니다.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의 속도로 다음과 좋습니다. 위치 구하랍니다. 자, 시각 t에서 위치, 처음 시작점 일에서 시작하니까 일이다, 그치? 그래서 저 위치 구하려면 일 더하기 이렇게 식 쓰면 되겠죠. 그러면 일에서 우리는 사 티 마이너스 이분의 일 티의 제곱에 t에서 영까지니까 그대로 일 더하기 사 티 마이너스 이분의 일 티의 제곱, 얘가 누가 들어가? 나에 들어가면 되겠죠. 자, 위치 변화량 구하래. 위치 변화량, 위치가 어떻게 변했냐라는 거니까 어떻게 구하죠? 위치 변화량은 그냥 적분이죠. 적분. 사 마이너스 t의 디티가 된다. 그럼 계산하면 사 티 마이너스 이분의 일 티의 제곱에 오에서 이까지 되겠고, 사에 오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 이분의 일에 이십오 빼기 이에 사가 되겠고, 그러면 십이가 되겠고, 이분의 이십일이 되겠고, 얘는 이분의 이십사니까 계산하면 이분의 삼. 아, 위치 변화량은 이분의 삼이 되겠구나. 적분은 하다 보면 분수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죠. 그래서 분수 나온다고 이상한 거 아니니까 그냥 하면 됩니다. 자, 이에서 오까지 움직인 거리, 거리는 속도 넓이자, 그 적분, 어, 속도 넓이다, 그치? 넓이니까 그래프를 그리려니까 아, 얘는 식을 이렇게 보는 거죠. 마이너스 t 플러스 사라고 보니까 y절편은 사, x절편도 사니까 이렇게 생겼어, 그치? 우리는 이에서 오까지니까 이부터 오까지니까 요렇게 끊어보면 요렇게 요렇게 된다, 그치? 넓이 구하라. 자, 넓이 구할 때 일 차식이면 굳이 적분 안 쓰고 그냥 넓이 써도 되겠죠. 자, 여기 좌표 찾으니까 이 이가 되겠고 오 넣으면은 오 마이너스 일이야. 자, 여기가 사인 지점이니까 요거 삼각형 넓이 얼마? 밑변 이, 높이 이 곱하기 이분의 일에다가 더하기 위쪽 편 삼각형 넓이 오에서 사니까 밑변 일이 되겠고 높이 y값이니까 일 되겠죠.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봐도 됩니다. 그래서 날아가니까 이 더하기 이분의 일이 되고 결론은 이분의 오. 적분해도 되고 일 차식에서는 이렇게 넓이를 활용할 수도 있다. 그죠?
음. 자, 그 다음에 좌표가 삼인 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 시각 T에서의 속도입니다. 자, 삼에서 출발했습니다. 위치 구하랍니다. 위치. 어떻게 구하자? 삼 더하기 인테그랄 영에서 삼 초일 때니까 삼 이티 마이너스 삼의 디티 이렇게 계산하자. 그러면 삼 더하기 t제곱 마이너스 삼티에 삼에서 영까지 되겠고 삼 더하기 구 빼기 구, 영이니까 어 그대로 위치 제자리 돌아왔네. 위치 삼이다. 자, 일에서 삼까지의 위치 변화량. 위치 변화량 뭐야? 그냥 적분이다. 그치? 그러면 일에서 삼까지의 이티 마이너스 삼의 디티가 되겠고, 음, t제곱 마이너스 삼티에 삼에서 일까지 되겠고, 구 빼기 일이고 마이너스 삼에 삼 빼기 일이니까 팔 마이너스 육이 되니까 이가 된다. 그 다음 뭐 구하라? 움직임 거리. 거리는 넓이라 그랬죠. 넓이는 그래프 그려야 된다 그랬습니다. 자, 일 차식 y절편 마이너스 삼, x절편 이분의 삼 요렇게 되겠죠. 근데 우리는 일에서 삼까지야. 일에서 삼, 일이니까 여기 되겠죠. 일에서 삼이면 이쯤 되겠네. 일 차식이니까 넓이 쓰자. 여기가 얼마? 이분의 일. 자, 일일 때 넣으니까 여기가 좌표가 일, 마이너스 일이네. 그럼 높이가 일 곱하기 이분의 일 되겠죠. 그쵸? 자, 여기는 삼에서 이분의 삼 빼니까 밑변은 이분의 삼이 되겠고, 여기 좌표는 삼, 삼이 되겠네. 그럼 높이는 삼이 되고 곱하기 이분의 일이다. 그래서 계산하니까 얘는 사분의 일이 되겠고 얘는 사분의 구가 되겠고, 더하면 사분의 십이 되니까 아, 결과적으로 움직인 거리는 이분의 오가 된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